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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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.
말 말을 할 때 이 정도까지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.
어, 말할 때 많이 올라가죠. 지금 마, 예, 많이 다운시켜 놓기는 했는데, 그래도 나도 모르게 원희님이 치고 나갈 때는 훨씬 많이 올라가요.
네. 네. 문제가 뭐냐면 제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목소리가 이상하면 의식적으로 힘을 줘요.
그렇죠. 내려고. 음, 음.
네. 그- 그러면서 인제 또 무너- 망가지는 것 같은 느- 네.
음. 이런 거를 하나하나 캐치하는 게 다 바- 다 다 득음의 과정이에요. 제일 서- 사실 저에게 값진 거거든요. 원희님이 스스로 어, 내가 목소리 좀 올렸는데 내가 친다, 힘준다.
네네.
그러면서 무너지네? 이거를 깨닫는 게 이게 되게 큰 거예요.
네.
네, 소리를, 소리가 잘 나오고 못 나오고를 떠나서 지금 제가 나중에 이제 빠졌을 때 스스로 찾아가는 그 능력이 쌓인 거예요.
음. 네네네.
어, 네, 저는 이게 굉장히 소리 잘 내는 거보다 이게 더 좋아요.
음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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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저는 참 좋아요. 이게 지금. 이렇게 하세요.
아.
그렇죠.
아.
브라보.
아.
예, 소리 내는 거 아니에요. 올리기만 하셔야 돼요. 너무 길게 끌지 마세요.
아.
그렇죠.
아. 아.
원희님,
네.
이렇게만 하시면 이거 금방 잡혀요. 이 소리가 마음에 안 들면 안 돼요.
음. 네.
이렇게 지금 하면서 거친 거 골라내는 거예요.
그중에 하면서 뭔가
거칠고, 예, 그쵸? 다, 다듬어지죠? 보이죠?
네.
그게 원희님 소리지, 끌고 가는 소리는 절대 원희님 소리 아니에요.
네. 네. 그런 것 같아요.
네, 잘하고 계세요. 지금 이렇게 해야 돼요. 근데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,
음. 아.
브라보.
아.
아.
브라보.
아까는
네.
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뭔가를 이 소리를 만들어야지 자꾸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이렇게 한 번씩 그 어 흐린 날 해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<laughs>
<laughs> 맞아요. <laughs>
우중충한 날 해가 한 번 살짝 나왔다 들어가는 것처럼 소리가 새로운 소리가 살짝 나왔다 들어가고 이렇게 하죠.
맞아요, 맞아요. 네.
<laughs> 예. 그거 아주 좋아요. 예.
음.
괜찮아요. 이 이게 훨씬 건강해요, 발성적으로.
음.
그리고 좀 탁성이 나 나와도 어 네 저 저한테는 그런 소리를 얼마든지 들려주셔도 되니까 절대로 뭔가 만들어 만든다는 생각 자체를 버리셔야 돼요.
네.
예.
음 네.
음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너무 당연한 거고 어 뭐 고음을 좀 반짝하게 낸다고 해서 저는 뭐 좋아하지도 않고 예 결국 그거 목을 상하게 하는 발성인 걸 너무 뻔히 알기 때문에 그 이제는 이 그리고 이 영역을 다루지 않을 수가 없어요.
네.
다뤄야만 해요, 이제 원희님이. 저음이 안 닦여 있으면은 이 못 건드리는데 이제 저음이 딱 끼기 때문에 저는 이걸 해야만 돼요, 원희님. <laughs> 원희님은 저음이 이 정도에서 마 많이 나요.
아 네.
굉장히 굉장히 저음이에요, 여성 보이스 치고는.
음.
그리고 쪼끔 올라가면 이 정도 올라가고 오늘 이 정도까지 올라갔어요.